오관리 1위
도시재생 사업을 원활하게 진행하고 또 좀 더 잘 진행하기 위해서 이런 센터를 만들었습니다.
그냥 우리 마을에서 50년을 좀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.
도시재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사람이고요. 사람과는 또 뭐가 제일 중요해요? 소통이 중요하고.
명동골목까지 밀가루 푸대가 밀가루 하얗게 싹 덮었었어요.
부엌으로 막 물 들어와서 막 퍼내고 그랬었어, 우리 옆집이.
저런 거는 막
여기가 지금 청년들이 주로
그러니까 무슨 들어가라 하면은
필요하다는 것이 매우 필요하다고 하는 것이
지금 나온 얘기를 중심으로
빈 가게가 너무 많으니까 마음이 아파요.
지금보다는 더 좋아지고 앞으로는 홍성 군민이 다 찾아오는 오관리 2구가 되리라 생각됩니다.
앞으로 많이 발전을 해서 많이 부탁드립니다.
우리 동네도 이거 있거든. 이보다 더 좋은 그래요.
사시는 분들 대부분 할머니 할아버지들이잖아요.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위해서 좀 뭔가 개선시켜야 되지 않을까. 그리고 유리창 깨진 거나 이런 데 사람들이 지나다니는데 위험할 수도 있고 보기도 흉하잖아요. 그래서 이거 꼭 바꿔야 좀 이거 활성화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.
실제로 주민들은 생활적인 필요성이 주차장도 필요하고 골목길 없애는 것 같은 그런 식의 생각을 가진 주민분들도 있는 것 같아서 어떻게 나중에 도시재생을 해야 되나 많은 고민을 갖게 된 시간이었습니다.
하나, 둘, 셋, 오관인구 화이팅!
하나, 둘, 셋,
화이팅!